안녕하세요. 마음심 박종찬 한의원 박종찬 원장입니다. 졸피뎀이라는 수면제를 한의사가 설명한다고 했을 때 보시는 분들이 기대하는 바는 크게 보면 두 가지일 것입니다. 첫 번째, 졸피뎀이 진짜로 안전한 약인가? 두 번째는 졸피뎀과 한약을 같이 복용했을 때 어떤 것을 주의해야 하는가? 먼저 졸피뎀이라는 수면제가 어떤 약인지, 지금 왜 이걸 설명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졸피뎀은 제가 이전에 다룬 신경안정제 계열의 수면제, 벤조다이아제핀 계열의 약들과 비슷한 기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반감기, 약이 몸속에서 사라지는 시간이 짧아서 부작용이나 의존성이 현저하게 적은 약입니다. 기존의 수면제에 비해서 부작용이 적으므로 매우 자주 처방되고 있으며 의사로부터 부작용이 없는 수면제라는 설명을 듣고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안전하다고 선전이 많이 되어서인지 이를 너무 장기간 복용하는 경우도 많이 보이고, 심지어는 졸피뎀을 어둠의 루트로 구해서 복용하거나 이용하는 사례도 생기고 있습니다. 졸피뎀은 약효가 복용 후 십오 분이면 나타나고 반감기가 세 시간으로 짧은 편이라서 빠르게 약효가 나타나고 지속력은 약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빠른 약효 때문에 근래에는 여성의 술에 타서 잠재운 뒤에 성범죄를 저지르는 데이트 강간에 이용된다거나 얼마 전에 유명했던 전남편 살인범이 음식에 졸피뎀을 타서 범죄에 이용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졸피뎀은 명백하게 마약류로 분류되는 약물로 사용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졸피뎀의 안전성에 대한 이야기를 안전하다는 입장과 안전하지 않다는 입장을 전후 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졸피뎀의 안전성에 관한 논문을 찾으면서 학자들 사이에서도 입장이 갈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졸피뎀이 안전하다는 주장은 타당성이 있습니다. 기존의 수면제에 비해서는 말이죠. 수면제는 보통 드라마 같은 데서 수면제를 다량 복용하고 자살을 시도하는 등의 이미지로 많이 보아왔습니다만, 졸피뎀의 경우 기준 용량의 백 배를 장기간 복용하고도 후유장애 없이 정상 회복한 케이스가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졸피뎀을 먹고 죽는다라는 스토리가 이제는 성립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졸피뎀은 간에서 대사되므로 간에 독성이 있는가 하는 점에 대해서도 장기간 복용해도 간에 지장이 없음을 보여주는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 때문에라도 의사들이 본인들 처방 하에 사용되는 졸피뎀이 안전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삼 년에 발표된 논문에서 졸피뎀 복용 환자 사백팔십일 명 중에 십구 명에게 섬망이 발생된 것을 보고한 바 있고, 같은 해 다른 졸피뎀 안전성 연구에서 환몽, 환각, 섬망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며 노인 환자의 경우 저용량에서도 섬망이 나타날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제 환자 중에도 졸피뎀을 저용량으로 복용했음에도 섬망이 나타나서 복약을 중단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섬망이라는 증상은 치매와 같은 인지저하, 지남력 감소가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으로 간단하게 생각하자면 술을 만취 상태까지 마시면 나타나는 필름 끊기는 현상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어떤 상황이나 원인에 의해서 섬망이 나타날 때는 가볍게 볼 수만은 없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약 복용 후 섬망이 나타나는 상황이라면 일상생활 중에 심각한 사고나 상해를 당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약을 중단하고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졸피뎀 복용 후 나타나는 섬망은 용량 의존적으로 나타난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니까 수면의 적절한 용량이 사람마다의 체질이나 현재 건강상태 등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는 최저 용량을 사용하더라도 너무 강한 작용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개별성을 고려하지 않으면 아무리 안전하다고 소문난 약이라도 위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질문에 답할 때가 되었습니다. 졸피뎀은 진짜로 안전한 약인가? 답은 무조건적으로 안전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졸피뎀을 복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약 복용 초반에는 항상 내 몸에 어떠한 문제가 없는가를 잘 모니터링 하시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졸피뎀과 한약과의 상관관계에 있어서는 사실 연구실에서 정식으로 연구된 부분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약의 대사 과정과 효과 중첩에 의한 부작용에서 유추하여 설명드릴 수밖에 없는 점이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유통되고 사용되는 대부분의 한약과의 상극관계는 그다지 없어서 한약과 같이 사용하기에 안전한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풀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졸피뎀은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용량 의존성으로 섬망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용량 의존성이 있다는 것은 같은 신경 안정작용, 즉 가바에 작용하는 약이나 물질이 중첩될 경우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졸피뎀 복용 시에 기본적으로 술과 같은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이천십오 년 식약처 의뢰로 연구된 건강식품 약물 상호작용 연구에 따르면 멜라토닌과 졸피뎀을 같이 복용할 때 주의를 요한다는 언급이 있었습니다. 같은 원리상으로 술이나 멜라토닌과 같이 가바에 작용할 수 있는 한약재는 주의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약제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주사나 웅황 같은 약들인데 근래에 잘 사용되지 않는 약이며 특정 처방이 가바에 작용할 경우 이와 상호작용이 생기는지는 더 연구가 필요한 분야입니다. 임상 경험상으로는 수면에 도움이 되는 한약을 졸피뎀과 같이 사용해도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이는 한약으로 수면에 도움을 주는 약들이 가바에 직접 작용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졸피뎀의 대사는 주로 간에서 되며 이 과정에서 사이토크롬 피 사오공이라는 효소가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이 사이토크롬 피 사오공의 작용에 영향을 주는 약들이 있습니다. 에스에스알아이 편에서 언급했던 자몽주스 같은 것이 대표적인데 이러한 물질들은 졸피뎀이 대사되는 속도를 늦춰서 체내에 오래 남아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졸피뎀이 간에서 대사된다고 해서 간에 영향을 주는 한약재와 상호작용이 있을 거라고 판단하는 것은 섣부른 판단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졸피뎀이 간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미미하다고 현재까지는 연구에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두 부분으로 판단할 때 졸피뎀은 대체로 한약과 사용하기에 안전한 약으로 보입니다. 이상 졸피뎀에 대해서 한의사가 설명할 수 있는 두 가지 의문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비교적 안전하다고 해도 마약류의 약은 항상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